무더위를 피해 계곡을 찾은 사람들, 뜻밖의 사고를 만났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애기소 유원지를 찾은 종진이 세찬 물살에 미끄러지면서 그만 바위 틈에 다리가 끼어버렸습니다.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같은 시각 유원지에 놀러온 우원이네 가족도 우연히 사고를 목격하게 됐습니다.
엄마, 일일구 아저씨야.
어, 여보, 사고 났나 봐요.
어. 글쎄, 그런가 본데.
아빠 빨리 가봐요.
우원이는 일일구 아저씨들의 열렬한 팬입니다.
이쪽이 이쪽에 팍 낀 것 같아요.
수경을 통해 보이는 사고는 그리 만만치는 않아 보였습니다.
아, 틈이 조금 있고 이 벌리면 되겠습니다.
바위 사이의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에어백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바위와 다리 사이엔 에어백이 들어갈 만한 틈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대원들은 유압 스프레더로 아래에 있는 작은 바위를 움직여 보기로 했습니다.
아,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지금 작업하고 있으니까.
한 시간여의 작업 끝에 그날의 사고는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
조금만 타박상 정도인 것 같은데요. 일단 빨리 신속하게 후송하는 게 낫겠습니다.
정말 천만 다행이네. 아. 우원아, 넌 엄마 아빠 없이 절대로 혼자서 이런 데 놀러 오면 안 돼. 알았지? 굉장히 위험하단 말이야. 어, 천만 다행이다.
우원이에게 그날 본 일일구의 활약은 무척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아, 일일구 아저씨가 이렇게 큰 집게 가져와가지고 바위에다 딱 집어넣으니까 바위가 금방 벌어졌어.
일일구 아저씨들의 무용담을 신나게 얘기하는 우원이.
피, 그렇게 큰 바위가 어떻게 움직이냐? 아, 진짜라니까.
하지만 선규는 우원이의 이야기가 영 못 믿어온 눈치입니다.
응, 일일구 아저씨가 발 벌리니까 금방 빠져나오던데?
선규와 우원이는 친한 사이긴 하지만은 여자친구 은별이 앞에선 라이벌이 될 때도 있습니다.
아! 괜찮니? 야, 넌 어찌 친구끼리 그렇게 세게 찰 수가 있냐?
오늘은 선규의 승리입니다.
아, 국 먹어. 응? 야, 방금 들어.
나 좀 봐.
그래서 성규한테 얘기했어?
아, 성규 자식이 안 믿잖아요. 그래서 한 방 먹여주려고 그랬는데.
응. 그래서 네가 이겼어?
아니요, 졌어요.
음, 너 밥에 그거밖에 안 먹으니까 힘이 없어서 네가 지잖아.
아니에요.
응, 전화 왔구나. 여보세요? 어, 은별이구나. 그래, 잠깐만 기다려라. 우원아, 은별이 전화.
여보세요?
아니, 쟤 좀 봐. 여보, 쟤 왜 저래?
응, 먹고 있었어. 넌?
아직. 우원아, 우리 며칠 전에 니네 아빠 엄마랑 갔었다는데.
응, 일일구 아저씨들 봤었다는데?
그래, 성규랑 너랑 나랑 놀러 가자.
왜?
은근히 모험심이 발동하기 시작하는 나이.
왜긴 그냥.
하지만 선뜻 대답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들끼리 가면 위험하지 않을까?
왜 그렇게 겁이 많냐?
우원이 왜 이렇게 안 오지? 그러게 말이야. 올 때가 됐는데.
어머니에겐 비밀로 했던 터라 우원이는 몰래 빠져나갈 생각이었습니다.
은별아, 성규야! 왔다! 빨리 와!
아, 아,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왜 이렇게 늦었니?
또래 친구들만의 나들이가 조금 불안하기도 했지만은 아이들의 마음은 어느새 들뜨기 시작했습니다. 어른들과 함께 있으면 하지 말라는 것 투성이었던 아이들, 처음에 가졌던 두려움도 사라지고 마냥 즐겁기만 했습니다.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와, 멋있다. 니들도 저거 할 수 있어?
그럼 할 수 있지.
어, 어, 할 수 있어.
보기보다 높은 곳, 우원이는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규야, 네가 네가 먼저 뛰어.
우원아, 너 겁나지?
어, 나 무서워서 안 뛸래, 난.
그럼 나 하는 거 잘 봐.
은별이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기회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어떡해. 내 머리핀이 빠졌어. 기다려봐. 내가 꺼내줄게.
이번에도 선규가 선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세찬 물살 때문에 머리핀을 짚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잘 안 되는데?
야, 이런 걸 찾을 때 발로 하는 거야.
은별이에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 우원이는 다른 방법으로 머리핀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머리핀이 물살을 따라 아래로 떠내려가 버렸고 우원이도 자리를 옮겨야 했습니다.
우원아, 잘 안 되면은 고만 찾고 올라와.
아니야, 내가 찾을게.
우원이가 아래쪽으로 발을 옮겼을 때였습니다. 우원이는 그만 미끄러지면서 바위 틈 사이에 다리가 끼고 말았습니다.
우원아, 좀 빼줘.
친구들은 우원이가 장난을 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야. 좀 빼줘, 성규야. 아,
그제서야 사고를 알게 된 아이들. 그렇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다리를 쉽게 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다리가 끼었을 때 잘 빠질 줄 알고 생각했는데 물살이 세서 점점 다리가 빠져서 겁이 났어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다리는 세찬 물살을 따라 더 깊숙이 들어가기만 했고 어른들의 힘으로도 역부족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꽉 낀 모양인데? 완전히 꽉 낀 모양이야 이거.
쇠로 된 지렛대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았고 우원이의 고통만 더해줄 뿐이었습니다.
어떠냐? 안 나와?
우원이의 머릿속에 떠오른 일일구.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가 아프고 또 춥고 팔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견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일구 아저씨가 오면 다리를 빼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고 소식을 접한 부산 북부소방서 구조대원들 현장으로 달려가면서 자세한 내용을 듣기로 했습니다.
정확한 사팔.
정확 구조, 어, 정확한 구조 사팔이 화명동 그 애기소 계곡 그 유원지입니다. 그 필요한 장비가 그 수경하고 그 스킨 장비 그리고 저 유압 절단기하고.
출동 도중에 무전으로 들려오는 지령실에 안내는 그 화명동 애기소 계곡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원들은 십여일 전에 일어난 사고와 동일하다는 것을 직감하고 신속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현장으로 달려오는 동안 사람들은 아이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여기 물살이 점점 세지는데 애기가 잠겨 있어요.
나란히 앉아 세찬 물살을 막아주는 것도 한 방법이었습니다.
다리가 바위에 낑겼을 때 물살이 너무 세서 다리가 아팠는데 형들이 물살을 막아줘서 덜 아팠어요.
한여름이라곤 해도 계곡물은 몹시 차가웠고 우원이는 탈진과 오한으로 점점 지쳐갔습니다.
춥는가 봐 이거. 어, 많이 했는데. 한 봐봐라 얼마나 맛있겠는 거.
네, 지난번처럼 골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자, 조금만 있어, 조금만 있으면 아저씨들이 금방 작업할 거야. 자, 그것보다 조금 더 위쪽으로 하면 해요.
우원이의 상태를 확인한 대원들은 일전의 경험을 되살려 즉시 유압 스프레더를 사용했습니다.
더 위쪽으로 한번 벌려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조금 더 벌려보십시오.
좀만 참어.
자, 조금만 더 기다려. 하나, 둘, 에이샤. 자, 빨리 있어요.
마침내 우원이는 바위 틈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 끝났으니까 괜찮아. 안 추워?
자, 빨리 이송하지요.
친구들과의 나들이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행락철을 맞이하여 빈번한 안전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계곡에서의 바위 틈에 끼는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장마철이나 장마가 지난 이후 바위 틈에 끼는 사고는 물의 급속한 유속에 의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구조자의 몸이 깊숙이 끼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는 반드시 어른과 동행해야 할 것이며 동행한 어른들께서는 어린이들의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배운 유월달 예비심사를 보겠습니다. 정우원 앞으로.
네, 정우원입니다.
그때의 사고 이후로 우원이는 친구들끼리 멀리 놀러가는 일이 조금 두려워졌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구해준 일일구 아저씨들에 대한 기억은 두고두고 우원이의 가슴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